안녕하세요. 저는 일상 속에서 만날 수 있는 여러 가지들을 발견하고 그것들을 연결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 임승희 작가라고 합니다.
작가님 조금 특별한 작업을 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떤 작업을 하시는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매일 버려지는 아, 자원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고요. 그것을 관찰하고 다른 낯선 것들과 연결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연결하는 과정에서 이야기가 생기고 고유의 그 이야기를 담는 음, 것들을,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 어, 사람들이 저를 보기에 그래서 쓰레기를 줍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그것들을 다듬는 과정을 많이 보여주고 어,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과정을 많이 보여드림으로써 어, 환경에 대한 관심이 많고 또 공존이나 어, 저를 환경예술 작가라는 이름으로 가장 많이 불러주고 계세요. 저도 아, 거기에 제가 많이 부합을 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음, 함께 그 작업들을 해나가면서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작가님, 이번 저- 작품 전시는 어떤 컨셉으로 이렇게 하신 거예요?
아, 네, 저는 제가 제일 대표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컨텐츠가 스폰지 바느질 아트라는 컨텐츠가 있습니다. 매일 우리가 일상 속에서 만날 수 있는, 어, 그 재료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아, 스티로폼 쟁반 위에 음식물이 담겨져 있는 것들을 많이 사게 되잖아요. 그러면 음식물은 요리에 쓰고 이 스폰지 쟁반은 버리게 되는데 거기에 색을 입히고 실로 그림을 그리는 스폰지 바느질 아트가 아, 제가 제일 많이 하고 있는 작업입니다. 그 중에서도 여기에 자연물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 자연물은 전복 껍질이거든요. 어, 쓰레기와 자연물은 서로 어울리지 않고 굉장히 괴리가 큰 두 개의 종류의 그 오브제잖아요. 근데 저는 우리가 가는 모든 그 곳은 사람이 지나가는 모든 곳에는 쓰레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항상 감-, 같이 있는 거예요. 괴리가 크지만. 아, 그래서 저는 이 자연물과 쓰레기가 어울리지 않는데 제 작품에서는 굉장히 어울릴 수 있도록, 어, 하모니를 이룰 수 있도록 만든 게 전복 스폰지 바느질 아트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 작품과 이 작품은 굉장히 색이 화려하고, 음, 사람들이 봤을 때 굉장히 신선하다는 느낌을 많이 이야기해 주셨어요. 아, 이번에 전체 이 뒤에 있는 전체 작업의 주제가 히든이라는 키워드를 어, 정했습니다. 누구나 아, 아시다시피 코로나 기간에 어, 모두가 우리가 숨어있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었잖아요. 예, 그 중에서 어, 사-, 자연도 또 동물도 모두가 숨어 있었는데, 저는 그 히든이란 말 속에 숨겨진, 숨어있는 그 말 속에 자신을 찾아달라는 말로 저는 들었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어두운 가운데서도 이 초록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데, 초록은 곧 우리가 발견될 것이고 또 이렇게 풍성하게 빛날 날을 어, 기대하고 있을 거라는 메시지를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판넬 작업을 했고, 그 자연 안에는 곤충과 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곤충과 꽃을 갖고 있는 고유의 색을 가져와 가지고 저의 방식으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걸 봤을 때 노린재라고 여겨지지 않지만, 아, 제가 노린재 등딱지에 붙어있는 연두색과 핑크색을 보고 너무나 감탄했어요. 이미, 어, 완벽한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 곤충의 모습에서 저는 영감을 받아서 제가 좋아하는 방법으로 저만의 노린재로 다시 바꿔서 탄생시킨 거죠.
아까 선생님한테 이제 작품에 대한 부분들 여쭤봤는데 설명을 듣고 굉장히 감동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러한 작품들이 어 많이 눈에 띄지는 않잖아요. 근데 그거를 굉장히 소신을 갖고 환경에 대한 부분들이나 그리고 여러 가지 현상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소신을 갖고 또 열정적으로 이렇게 작품에 어 넣으셔서 다른 사람들한테 꿈과 희망 이런 것들을 주고 재미도 줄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어 감동스러웠어요. 그래서 어 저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이 작품을 보고 저처럼 음 어둠 속에서 희망을 찾는 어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작가님이 스폰지 바느질 아트라고 해서 버려지는 이제 물건을 가지고 스폰지 바느질을 통해서 뭔가 자기 마음이나 느낌을 표현하는 그런 방식이 좀 기존에 있는 그런 어, 방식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좋았고, 어쨌거나 버려지는 것에 새로운 생명을 이렇게 부여하는 것들, 쓸모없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쓸모없음을 쓸모있음으로 만드는 그 과정이 되게 이렇게 매력적인 작업인 것 같아서 스폰지 바느질 아트라는 그런 어떤 새로운 장르를 또 만들기도 하셨고, 그것을 보면서 어, 나도 어, 무언가를 이렇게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게 해주는 그런 영감을 주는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그 누구에게도 이 질문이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어떤 계획도 세울 수가 없고 어떻게 여기에 진행될지 잘 모르잖아요. 제가 이제 이렇게 동네 책방에서도 전시를 해보고 다음 주에는 서울에 있는 작은 레지던시에도 전시를 하게 됐는데, 어, 이렇게 저를 찾아주거나 저를 원하는 작업 공간이 있는 어떤 곳이라도 저는 찾아갈 의향이 있고, 또 그러면서 인연, 만나는 인연들과 깊은 어떤 문화예술의 그 관계들을 맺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어, 전시를 진행할 때 어떤 문턱이 높거나 낮음을 떠나서 어, 더 진취적으로 전시를 하기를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